말씀을 자세히 보십시오. 자, 증인이 되라예요, 되리라예요? 이 두 개가 같을까요, 다를까요? 두 개가 달라요. 되라는 것은 영어로 하면 do예요, do. 어떻게 명령이에요. 근데 되리라는 뭐냐면 약속입니다. 영어 성경에는 그래서 do를 쓰지 않고 be를 썼어요. Be. Be. 뭐 어떤 존재를 이야기할 때. 근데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. 그 앞에다가 will을 썼어요. 반드시 될 것이다라고 주님께서 약속하신 거예요. 우리가 여기에서 놓치고 있는 중요한 핵심이 하나가 있어요. 여러분들은 내가 무엇인가 막 복음을 전해야 된다, 막 전해야 되는데 전할 사람도 없는데 저 사람에 전하다가 막 무슨 얘기 들으면 어떡하지, 부끄러우면 어떡하지 그러잖아요. 그런데 이것은 뭐라고요? 약속이에요. 앞에 것이 먼저 시작이 잘 이루어지면 이 약속은 성취되어지는 거예요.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으면 뒤에는 어떻게 된다고요? 약속. 너희들이 증인이 will be 될 것이라는 그것입니다. 자연스럽게 된다는 것이죠. 내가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. 제가 경험하고 체험했으니까. 여러분들이 증인, 막 내가 증인 돼야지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성령이 임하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.